요즘 어, 수술 이후에 지금 기초 재활 중이고요. 어, 이렇게 재활 차근차근 천천히 해서 어, 완벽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지금 재활 중입니다. 어, 그 부상 이후로 뭐 팀 성적이 다시 좀 주춤하다가 좋아진 건 사실인데, 뭐 저, 저, 제가 부상당해서 선수들이 뭔가 좀 달라졌다든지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워낙에 좀 잘하는 팀이었고 또 올라갈 분위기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잘한 것 같고, 그래도 저 나름대로 좀 음, 뿌듯한 거는 선수들이 어, 저를 잊지 않고 계속 뭐 모자나 이런데 사십일 번 써주고 그런 거에 있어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 참 뿌듯하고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두산 베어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올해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